자, 9월 15일 아침 운동, 아침 라이딩 시작을 해봅니다. 오, 사람들이 계속 올라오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9월 제일 사람이 중첩이 되고 만나는 곳이고 그쪽을 무사히 지나왔습니다. 선글라스 쓴 거하고 참 고글 쓴 거하고 차이가 있어요. 선글라스 쓰고 내려가니까 빛이 조절이 되긴 하지만 역시 그래도 자연광이 제일 좋은 건가 봐요. <clears throat> 오늘 가을 날씨, 오이구, 오이구, 가을 날씨가 상당히 좋은데, 가을이라서 그런지 오늘 많이 올라오시는데 내가 가는 길과 중첩이 많이 되네요. 아직까지 저걸 철거를 안 했네. 사람들이 많이 오지. 야, 아야, 나무까지. 아우, 나무까지 어떻게, 아우, 아파라, 씨. 나무까지. 등산 하시는 분들 피해서 나무까지 들이받았습니다. 넘어질 정도는 아니고. 이 파크와 이런 데의 차이점은 장애물 차이예요. 파크에는 장애물이 거의 없죠. 오요. 근데 이쪽은 장애물이 많아서 늘 <clears throat> 장애물을 스스로 알아서 피해 다녀야 됩니다. 그러면서 스킬이 늘기도 하는데 장애물을 너무 주의 깊게 봐서 자빠지는 경우도 있고, 너무 개무시해서 피해가는 경우도 있고, 각양각색이죠. 오른쪽으로 가지? 아, 이쪽으로 가야겠다.
여기가 늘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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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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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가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갔어요. 굴러가야 되는데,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 이 풀들, 아우, 저 풀 속에 뭐가 숨어 있을지 모르니까 무섭습니다. 저번에 한번 제가 깔았죠. 으쌰, 으쌰, 으쌰. 또 사람들 올라오신다. 한쪽으로 피해 가겠습니다. 저기 또 한 분이 앉아 계시네. 다른 쪽으로 가겠습니다. 오, 늘 가던 곳에는 사람이 있어. 아야야야. 사람이 있어서 바퀴가 오늘 엄청 털리네. 어우, 사람 없는 쪽으로 방향을 돌았습니다. 이 잔돌들이 있어서 미친 듯이 돌을 피해 다니고 내려왔습니다. 어우, 씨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돌멩이에 영향을 받지? 다 내려왔습니다. 마지막 계단. 자, 아이고, 재밌긴 한데 후달리긴 해요. 예. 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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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입니다.